여러분, 전기가 부족합니다. 그냥 부족한 게 아니라 세계 최강 대국 미국이 블랙아웃을 걱정할 정도입니다. 범인은 바로 AI 그리고 데이터 센터입니다. 그런데 때마침 Drill baby, drill drill baby drill을 외치는 트럼프가 돌아왔습니다. 화석 연료만 좋아할 것 같았던 그가 왜 원전을 주목하고 있을까요? 오늘은 트럼프 행정부의 에너지 정책과 미국 정부의 공식 로드맵을 뜯어보고 이 거대한 파도 속에서 가장 큰 돈을 벌어갈 한국의 수혜주들을 완벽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왜 지금 미국 원전인가? 정책과 현실. 먼저 상황부터 보시죠. 챗지피티 같은 생성형 에이아이는 일반 구글 검색보다 십 배 이상의 전기를 먹습니다. 빅테크 기업들은 이천삼십 년까지 데이터 센터를 무한대로 늘려야 하는데 태양광이나 풍력만으로는 이 막대한 전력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전기를 뿜어내는 기저 부하가 필요하죠. 여기에 미국 정부의 강력한 정책 드라이브가 걸렸습니다. 첫째, Advance Act 원자력 발전 가속화 법안입니다. 바이든 정부에서 통과됐지만 공화당도 적극 찬성한 초당적 법안입니다. 핵심은 규제 완화와 속도입니다. 원전 짓는 허가를 빨리 내주겠다는 거죠. 둘째, 미국 에너지부 디오이는 공식적으로 이천오십 년까지 원자력 발전 용량을 지금의 삼 배 이백 기가와트 추가로 늘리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 생존 전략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트럼프는 어떨까요? 트럼프 이 기의 핵심은 싼 에너지입니다. 물가를 잡으려면 전기료를 낮춰야 하고 AI 패권을 잡으려면 막대한 전기를 공급해야 합니다. 트럼프 캠프는 이미 원자력 규제위원회 엔알씨의 현대화를 공약했습니다. 즉, 안전 핑계로 시간 끌지 말고 빨리 짓게 해주겠다는 겁니다. 공화당의 정강 정책에도 소형 모듈 원전 에스엠알 육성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Game changer 에스엠알과 빅테크의 베팅. 미국은 땅은 넓지만 송전망이 낡았습니다. 그래서 거대 원전보다는 데이터 센터 바로 옆에 지을 수 있는 작고 안전한 원전, 바로 에스엠알 소형 모듈 원전에 올인하고 있습니다. 이게 꿈 같은 얘기가 아닙니다. 돈의 흐름을 보세요. 마이크로소프트는 문 닫았던 쓰리마일 섬 원전을 재가동시켜 전기를 독점 계약했습니다. 아마존은 에스엠알 개발사 엑스에너지에 오억 달러를 투자했고 구글도 카이로스 파워와 계약을 맺었습니다. 미국 정부와 빅테크가 동시에 미는 산업, 실패하기 힘든 구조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미국은 원전 설계는 잘하지만 지난 삼십 년간 원전을 거의 안 지어봐서 제조 능력이 붕괴됐습니다. 에스엠알을 설계해도 그걸 쇠를 깎아서 만들어줄 공장이 없습니다. 그 공장이 어디에 있느냐? 바로 대한민국 창원에 있습니다. 한국은 지난 사십 년간 한 번도 쉬지 않고 원전을 지어온 유일한 나라입니다. 제때 on time, 예산 내에 on budget 짓는 능력은 전 세계 일 등입니다. 미국이 설계하고 디자인, 한국이 짓는 build. 한미 원전 동맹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트럼프가 당선되자마자 윤석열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한국의 조선과 원전 협력이 필요하다고 콕 집어 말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핵심 수혜주 분석. 무엇을 사야 하나? 자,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종목을 봐야 할까요? 세 가지 tier로 정리해드립니다. 일. 대장주 두산에너빌리티. 원전의 심장인 원자로를 만드는 세계에서 몇 안 되는 주단조 능력을 가진 회사입니다. 미국의 뉴스케일 파워에 지분을 투자했고 기자재 납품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스엠알 시장이 열리면 가장 먼저 수주 잭팟을 터트릴 일 순위 기업입니다. 이. 설계 및 정비 한국전력기술과 한전 케이피에스. 한국전력기술은 세계 최고 수준의 원전 설계 기술을, 한전 케이피에스는 유지 보수를 담당합니다. 미국의 노후 원전 수명 연장과 유지 보수 시장이 커지면 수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체코 원전 등 해외 수출 모멘텀도 살아있습니다. 삼. 숨겨진 승자 전력기기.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엘에스일렉트릭 원전을 지으면 뭐합니까? 전기를 보내야죠. 미국의 노후 전력망 교체 수요와 맞물려 변압기 슈퍼사이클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원전이 늘어날수록 송배 전망 투자는 필연적으로 따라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미국의 원전 정책은 정권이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상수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에스엠알의 상용화와 노후 원전 재가동은 계속될 뉴스입니다. 단기적인 주가 등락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미국의 에너지 정책 로드맵에 발맞춰 구조적으로 성장할 한국의 원전 대표주들을 지금부터 꾸준히 모아가시는 전략이 유효해 보입니다. 전기가 곧 돈인 시대, 원전은 그 중심에 있습니다.